나 줘, 나 줘. 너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어?
리썰 컴퍼니.
컴퍼니. 우주의 쓰레기를 수거하기 위해 취업을 하게 된 오인방.
안녕하세요. 신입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신이 왔구만.
신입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괴물들을 피해 고철을 모으고 팔아 할당량을 채워야 한다. 할당량을
망했네, 망했어.
징계 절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채우지 못할 시 바로 해고.
다리가 순무 순무.
어, 뭐야! 뭐야! 뭐야!
과연 그들은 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
예.
근데, 어,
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사면 됐어.
신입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신이 왔구만.
신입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이 어서 어서 오고
선배님들.
신입 작업복은
제,
우산 어서 오고.
여기서 갈아입으면 되고.
어, 나 마음에 드는 거.
분홍색 제가 입어도 됩니까?
어, 다 상관없어.
네, 마음에 드는 거 입으세요.
분홍분 갈아입어 주시죠. 분홍은 제 거거든요.
네.
둠칫 둠칫.
일단 인수인계 먼저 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둠칫 둠칫. 네네네.
우리가 만약에 동료가 없어, 환선에. 근데 행사를 알고 싶어.
어, 여기 다 나온다. 여기, 여기 막 카메라 다 나온다.
맞지? 보이죠? 오른쪽에.
예.
여기서 왼- 왼쪽 모니터에서 흰색 버튼을 누르면은 동료를 볼 수가 있어요.
굴벌이 조용히 하네.
어, 흰색 버튼을 누르면은
동료 시점이 보여요, 오른쪽 화면에.
오른쪽 화면에 여기서 누구 춤추고 누구 트럼펫 불어요.
눌러보세요. 동료의 시야가 보여요. 맞아요.
조용히 시켜주세요, 반장님.
그러니까 만약에
<laughs>
반장님, 인수인계하는데 너무 정신없어서 일 못하겠어요.
인수인계 끝났습니다.
에?
갑니다.
어?
반장님 이거 자.
네?
들어가자.
리썰 컴퍼니.
컴퍼니.
보고요?
아, 신입, 우리 회사에 어떤 소문을 듣고 입사했나?
예, 예, 예. 아, 돈 벌고 싶어서 왔죠.
참된 직원이구만.
이유가 있겠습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맞지, 맞지.
돈 벌려고 왔죠. 여기 원래 이렇게 신입한테 좀 불친절한 회사인가요?
볼까요?
우선 그러면은 우리는 행성에
찌개죠?
예.
있는 건물들을 탐색할 겁니다.
예, 예, 예.
우리는 우리 본사에 있는 회사의 입맛에 맞춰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들어가세요, 일단.
예, 예, 예. 오씨, 어씨, 존나 무섭네.
네, 들어오셨죠? 여기서 이제 아이템을 찾아.
어우씨.
망했다. 점프맵 먼저 해야 되네.
점프맵이요?
어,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laughs> 한 명 죽었는데? 어, 뭐야, 뭐야!
오!
뭐야!
큰일 났다. 어떡하지? 왜 여기 계시냐고요?
아, 저 무서워서 숨어 있었죠. 어,
어, 어!
뭐야!
망한 것 같다.
어, 깜짝이야, 뭐야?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누가
괴물 있어요.
얘 좀, 얘 좀 두고 올게요.
죽었는데? <laughs> 누구 죽었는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별 문제 없이 파밍 후.
오, 씨발, 씨발, 씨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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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너소! 어, 왜 나한테 오냐? 어, 어,
말하지 마요.
어, 뭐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나 이제 말해도 돼?
아, 죽었네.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언니! <laughs> 언니!
아이고. 이걸 죽었네.
리썰 컴퍼니.
리썰 컴퍼니.
아, 깜짝이야, 씨.
안녕? 양보.
다 잠김?
사장님?
그래요? 나 안 와?
네.
<laughs>
<laughs> 양보. 뭐, 아, 먼저, 오케이.
없어요.
막혔어, 막혔어.
<laughs> 뭔 소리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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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가 코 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니, 이거 왜 자꾸 들고 다니는 건데, 양보. <laughs>
어, 뭐야?
응?
뭔가 크르륵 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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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 말 맞잖아!
어, 뭔가 크르륵 하는.
어, 어, 어.
어, 방금 저기도 길 있는 거 아니야?
어, 깜짝이야.
아, 씨!
<laughs>
아우, 놀래라, 진짜!
야! 왜, 뭐 있었어?
아니, 반대편에서 양보맨이 쭈그려 앉아서 나온 건데, 묘리묘리가 앞에서 놀래가지고 <laughs> 같이 놀랬어.
아니, 너무 긴데?
언니, 우리 이렇게 가다가 죽으면 어떡해.
아니야, 괜찮아. 아, 근데 길이 기억이 안 나거든?
언니, 나, 나를 한번 믿어봐.
날 믿어보라고?
어, 내가 길을 잘 찾아.
어, 뭐야, 이거. 여기 있었나?
미안, 취소할게.
그, 저희 길 잃었거든요?
<laughs> 무전한다.
잠시만요.
이러니까 진짜 일하는 것 같아, 언니.
잠시.
쿠팡 하는 것 같아, 쿠팡.
<laughs>
어, 언니, 이 길 기억나.
기억나?
처음에 왔던 그쪽이야.
찾아줘.
근데 그 점프맵 하는 데로 올 수 있어요?
어, 왜?
거기 어, 못,
어, 저, 아니, 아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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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저기, 여기, 그, 몬스터 있거든요? 여보세요?
길을 모르겠는데? 그 몬스터 나한테 왔거든요?
어, 그럼 근처인가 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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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길 어디야? 나 여기 있어, 얘들아. 들려, 들려, 어디야? 이 층이야? 어, 아, 아, 슬라임이다! 맥자 일로 가야 돼.
어떡하지?
들려, 들려?
들려요! 슬라임이 와요!
위층으로, 위층으로, 위층으로.
밑, 밑?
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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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순녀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거, 그, 나 줘, 나 줘. 너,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어?
아니, 맹뚜야. 아, 어지럽네.
아, 미친 광대 아파.
아니, 아니,
아니, 언니, 언니 죽고, 어, 묘리님이 구출하러 왔는데, 점프맵에서 존나 하찮게 죽었어.
어. 다 보고 있었어, 맹뚜야. 다 보고, 있- 다 보고 있었어.
아, 개웃기네.
가자.
아, 진짜
다 죽었지?
봤어?
개웃기네.
응, 다, 다 봤지.
아니, 간 것처럼.
<laughs> 응, 다 봤어.
리썰 컴퍼니.
리썰 컴퍼니.
안 돼, 열, 열 생각하지 마, 김꿀벌.
어, 어, 어.
어!
언니!
코일헤드, 코일헤드.
뭐야?
아니야?
어?
맹뚜야, 뒤로 빠져.
물러서 가세요, 세 분. 거기서 바로 왼쪽. 응.
이쪽으로, 이쪽으로.
문 열렸으니까 슬라임 같거든요, 한 마리. 조심하세요, 그거.
거기 슬라임 있어, 여기 슬라임 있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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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거기 뒤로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여기 막혔어, 막혔어.
그거 챙겨서 빠져나오세요, 그냥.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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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길 어디야?
이쪽으로 해.
왼쪽 빨리 나와. 여기 한 마리 있다.
어, 어, 와, 와.
왜 안 와?
한 명 들어가줘. 봐줘야 돼.
씨발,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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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혹시 궁금한데 안 궁금해? 궁금한데 무서워. 어, 씨발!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어, <laughs> 이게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언니 목이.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둘이 붙어서 키보드를 뭐야? 나 촉 되게 좋아. 둘이 뭐야?
어, 뭐야. 같이 할 수 있어? 어, 같이 할 수 있네?
둘이 뭐야?
어, 뭐야?
둘이 부둥켜 안고 지금 뭐야 이거?
어디인가 보다.
뭐야? 둘이 뭐야?
어디야?
어, 이미 공전 중이래.
셋이었네. 셋이 뭐야? 나 촉 되게 좋아.
이거면 돼?
아, 이거면 돼요.
이거면 된다고?
어, 이거 되네, 되네, 되네.
백오십.
어, 이거.
어, 어, 왜 그래?
열렸어, 열렸어.
왜, 왜, 왜? 얘 심기 거스르면 안 돼?
어, 궁금하죠?
아니,
어, 궁금해요.
가서 막 눌러봐요.
해볼까나? 궁금한데?
빨리 가. 빨리 가.
갔다 와요. 한번 해봐.
갔다 와.
응.
막 눌러요.
응.
귀여운 거 나와, 귀여운 거.
아니야, 더, 더 눌러, 더, 더.
더 눌러야 돼.
귀여운 거 볼 수 있어.
<laughs>
저거 가져와야 되지.
아니, 하나 더 팔아야 돼.
아, 맞다. 마이너스지?
아, 비명 지르는 게 들렸어?
네. 으악! 하고 끊겼어.
그렇게 리썰 컴퍼니 오인방은
열받아.
어디 가요, 우리?
아,
해고당하지 않고
가고 싶은데
고마워요.
할당량을 채워 행복하게 퇴근했다고 한다.
가세요. 아, 그리고 무전기 좀 사주세요. 세 개만.